시대를 너무 앞서간 사람들이 있죠. 음악이나 예술 분야에서 종종 보게 되는데 스트라빈스키는 당대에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지금은 현대음악의 발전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작곡가가 되었고 이후 세대에 의해 새로운 평가를 받았습니다. 엔지니어들, 특히 하이파이 오디오 분야에서도 이런 인물들은 역사 속에서 속속 발견되곤 합니다. 지하 작업실에서 취미로 스피커나 앰프를 자작했던 이들, 혹은 친구들이 연주해 녹음한 음악의 음질이 마음에 안 든다며 직접 앰프를 자작했던 사람들, 그리고 액세서리 섀시 재료 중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나무집을 부셔서 사용했던 사람들까지, 때론 괴짜들이 이전에 없었던 걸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런 창의적 도전이 판을 뒤집습니다. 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소리샵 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덕트 리뷰 시간입니다. 윌슨 베네시의 경우도 앞서 얘기한 내용처럼 독창적인 창의성이 돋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ACT 시리즈나 과거 bookshelf 중 ARC의 경우 처음 봤을 땐 당혹스러운 디자인과 소재로 무장하고 있었죠. 당시엔 인클로저로 금속을 사용하면 무조건 피하는 audiophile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금속뿐만 아니라 카본까지 사용하기에 이르게 됐습니다. 시간이 흘러 금속이나 카본의 물성 및 특징이 바뀐 걸까요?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소재의 활용 방식에 있었습니다. 이들은 그 활용 방식의 발전과 응용을 통해 혁신을 거듭해왔습니다. 윌슨 베네시는 그때도 맞았고 지금도 맞았습니다. 너무 일찍 앞서간 이 브랜드는 그들이 존재하는 지금 시대에 그 어느 때보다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와 다른 건 시류에 흔들리지 않고 고집스럽게 자신들의 과학적 논리와 창의적 아이디어를 주장해왔다는 거죠. 윌슨 베네시는 프리시전 P3.0을 통해 그들의 혁신이 맞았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윌슨 베네시의 최신 소재 공학 등이 투입되어 있으며 인클로저 설계 기법은 매우 독창적입니다. 그들이 구축한 과학적 연구 결과들이 바탕이 되어 이를 색다른 구조 위에 얹은 모습입니다. 일단 유닛은 윌슨 베네시가 자랑하는 Tactic 드라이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모습이고 tweeter는 새롭게 개발한 레오나르도 tweeter를 사용했습니다. 이 tweeter는 실크 돔 타입으로 24kHz 정도 초고역까지 평탄한 주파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클로저는 CNC 기계로 커다란 알루미늄 billet을 깎아 유닛의 공진을 최대한 억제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B&W D3에서도 볼 수 있는 방식으로 비용은 줄이되 합리적인 가격대에서도 그들의 진동에 관한 철학은 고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프리시전 P3.0은 기본적으로 2.5way로 분류할 수 있으며 인클로저 내부를 총 4개 구역으로 나누고 격벽으로 처리한 각 챔버 중 맨 상단 챔버와 그 밑 챔버에만 후방 포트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결국 낮은 저역은 밀폐형 타입이며 그 위 높은 저역부터 고역까지는 저음 반사형 타입인 거죠. 그럼 이어서 음원 테스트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윌슨 베네시의 넘치는 연구 성과들을 담아내기에는 지오메트리 시리즈로는 부족했었던 듯 합니다. 그래서 프리시전 라인업이라는 새로운 그릇을 만들어내기에 이르렀고, 그 이유는 실제 이 스피커를 청음해보니 알 수 있었습니다. 원음 그대로 생생한 배음을 만끽할 수 있는데 각 악기의 음색이 마치 사람의 피부 빛깔을 그대로 투영하듯 정교하며 아주 사실적이었습니다. 불필요한 공진이 없고 세밀하게 잘 조련된 음향을 들려주며 종종 예쁠 정도로 맑고 선명한 사운드를 들려줬습니다. 윌슨 베네시의 전매 특허 카본 대신 알루미늄과 목재를 사용했으나 카본의 부재를 치밀한 내부 설계로 멋지게 대체했습니다. 게다가 isobaric 방식 저역 시스템을 버리고도 이런 저역 퀄리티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네요. 프리시전 P3.0은 여러 앰프와 소스 기기를 활용해서 그 성능을 끝까지 뽑아보고 싶게 만드는 스피커면서 윌슨 베네시의 다양한 시리즈 중에 오랫동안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리샵 튜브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